랄라 영어 채널 스테파니입니다. 오늘은 쉽고 간단하고 재밌는 영어 대화 설명 들으시고요. 설명 동영상입니다. 설명 들으시고 읽기 동영상 같이 올려드려요. 그러면은 클릭하셔서 삼십 번 내지 오십 번 따라 읽으세요. 한 번 클릭하면 한 오 분 정도 되는데 다섯 번 내지 여섯 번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셔야지만 내가 아무리 많이, 하루 종일 읽었는데 열다섯 번이다 이걸 아십니다. 그래서 어, 삼십 번 읽으세요. 그러면 삼십 번 읽었다고 합니다. 근데 실제로는 열 번 읽고서는 엄청 많이 읽었다, 삼십 번 읽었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바를 정자를 써봐야지만 하루 종일 읽는다라는 걸 아십니다. 그래서 뭐 그렇게까지는 아니고 음, 한번 열 번 정도 클릭하면은 오십 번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한 뭐 일곱 번 클릭, 클릭하시면 외워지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읽기 처음부터 끝까지 읽어보시는 거예요. 그리고 한국말로 요약해놓고 한국말 보면서 영어로 줄줄 할 수 있도록 연습하시는 거죠. 그렇게 하시면 한 세트가 완성됩니다. 볼게요. Oh, look. Oh, 봐봐. 있죠? Bob's Sandwich Store. 이게 이제 그 레스토랑 이름이죠. 예, 밥의 샌드위치 가게가 closed. 문을 닫았구나. 이런 얘기죠. Close가 문을 닫다. Close, 문 닫다. Closed, closed. 이렇게 되죠. 과거는 문을 닫았다. 그리고 문 닫힌, 요건 세 번째 거죠. 지금 과거 분사 피피형입니다. 문 닫힌, 뭐뭐 당한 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문, 닫, 문 닫다, 문 닫았다, 문 닫힌. 동사의 삼 단 변화에서 어, 세 번째 거 문을 닫힌 이다니까 문이 닫혔어. 가보니까 너무 늦게 간 거죠. 그래서 문이 닫혔어. 마이크야. 컴마가 호격이죠. 마이크야 하고 부를 때에는 컴마를 꼭 넣습니다. That is too bad. is의 줄임말이죠. 그것 너무 안 됐다. 아, 너무 음, 안 됐구나 라는 얘기죠. 예, 그래서 안타까운 거죠. That's too bad. 안 됐다. What do you want to eat then? You가 주어죠. 너는 then 그러면이에요. 그러면 뭐 하면? 밥 샌드위치 가게가 문을 닫았으면 그러면 너는 무엇을 먹기를 원하느냐? Want 뭐뭐 하기를 원하다. 발음은 want 아니고 wanna 아니고 아, 아 wanna죠. wanna. Want to 아니고 wanna죠. wanna. 뭐뭐 하기를 원하다. Eat 먹기를 원하니 무엇을 먹기를 원하니 그럼 너는 무엇을 먹기를 원하니 이렇게 되죠. 그래서 발음이요. What do you want to eat인데 wanna eat, wanna eat 이렇게 되고요. 빨리빨리 하면 어떻게 돼요? What do you wanna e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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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를 따닥 치시면 십 초 앞으로 가죠. 따라하시고 따닥 따라하시고 여섯 번 반복하시고 난 좀 더 잘하고 싶다 하면 열 번 하셔도 됩니다. 안 말립니다.
아, 이거 하나 빼먹고 갔네. 샌드위치 하지 않고 샌드위치 아니에요. sandwich. 이거 두 박자예요. 우리 한국말로는 샌드위치 네 박자잖아요. 사음절 아니고 이음절 단어입니다. sandwich. 드가 없어지는 묵음은 아니지만 별로 튀지 않는 발음이에요. 그래서 sandwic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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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ndwich store, sandwich store, sandwich, sandwich, sandwich. 마찬가지로 따닥하고 따라하고 따닥하고 따라하고 여섯 번 반복합니다. 네. How about 뭐뭐는 어때? 뒤에 거는 어때죠? 뭐랑 같나요? What about 수백 번 나왔죠, 여러분? 네, 그래서 이 정도는 이제 완전 아시죠? 뭐뭐는 어때? 뒤에 건 어때? How나 what이 의문사이기 때문에 뒤에를 햄버거 올리는 게 아니라 hamburger 하고 끝이 내려져. What, 어, how about hamburger? How about a hamburger? Hamburger 하고 끝을 내려서 의문사 있는 의문은 끝을 내려서 물어본다. 왜냐? Yes, no 대답할 수가 없으니까 hamburger 이렇게 되죠. I like hamburgers too. 나도 역시 햄버거를 좋아한다가 되죠. 햄버거를 좋아한다. too는요, 뭐뭐도 역시인데 문장 맨 뒤에 있고 항상 혼자 놀아요. 커마가 꼭 있습니다. 뭐뭐도 역시가 되죠. 나도 햄버거를 좋아해. 가 아니, 아니군요. 나는 햄버거도 좋아한다. 아, 여기 맞네요. 예. 어, 햄버거 어때? 그랬더니, 어, 난 햄버거도 좋아해. 이 말이죠. 나도 역시 햄버거 아니라 나는 햄버거도 좋아해. 샌드위치도 좋아하지만 햄버거도 역시 좋아한다가 됩니다. 그래서, 어, 어, 나는 햄버거도 좋아해. 이 말이죠. Do you know? 너는 알고 있니? K가 묵음이죠. 크노 아니고 no. K 발음 안 납니다. Good restaurant. 좋은 식당 알고 있어? 어떤 식당? 햄버거 식당을 얘기하는 거죠. Any는요, 의문문에서 조금이라도, 하나라도 라는 뜻이에요. 햄버거 식당, 좋은 식당을 조금이라도 알고 있니? 하나라도 알고 있니? 이 말은 이제 의역을 할 때는 뭘로 에, 자연스럽게 해석하냐면 혹시 정도로 번역하면 돼요. 혹시 좋은 레스토랑 알아? 혹시 좋은 식당 알고 있니? 라고 물어보는 거죠. 예, 조금이라도 알겠느냐? 이 말은 혹시 아느냐로 물어봅니다. 그래, 나 알고 있어. Do you로 물어봤으니까 여기 생략된 건 yes, I do가 생략돼 있죠. do로 물으면 do로 대답하고 can으로 물으면 can으로 대답하는 거죠. 그래, 나 알고 있어. 그렇지만 sure, 확신하는, 나는 확신하지는 아, 않아. 정확히지는 모른다는 거죠. How to, 뭐뭐 하는 방법이에요. 뒤에 거 하는 방법. get은 도착하다. there는 거기에, 어디에요? Good restaurant이죠. 좋은 식당에. 그래서 거기에 도착하는 방법은 확신하, 확신하지는 않아. 잘 모르겠다라는 거예요. 예, 좋은 식당은 아는데 가는 방법을 잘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그 식당에 가는 방법이에요. 가는 방법. 근데 가는 방법을 go there 안 쓰고 get there 많이 써요. 도착하는 방법. 어디 길 찾아가는 건 go there보다 get을 많이 씁니다. Get there. 예.
Let's 하자, search 검색하다, 예, 찾다. 어, on the phone, on my phone, 내 폰으로 이 말이죠. On my phone, 내 폰으로, 예, 전화기로 검색하자. 그러니까 핸드폰으로 검색하자는 거죠. Search 수색하다, 어, 수색하다, 여기서 검색하다죠. Search 어, 내 전화기로 검색해보자가 되는 거죠. 그래서 식당 찾아가는 것도 줄줄줄 자연스럽게 말할 수 있으면 얼마나 즐겁겠습니까? 그죠? 네, 좋아요 꾹 누르셨나요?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읽기 파일로 가셔서 발음정자 많이 쓰시고 삼십 번 네, 쓰시고 에, 한국말로 요약해놓고 줄줄줄 신나게 해보시는 거예요. 네, 수고하셨어요.